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브롤스타즈 돌아왔습니다. 드디어 브롤스타즈 오늘은 일단 대회 참가 맵을 해볼 거고요. 저, 저 어저께 영상에 편집을 했는데 뭔가 편집을 잘못해서 그 렉이 엄청 많이 걸렸어요. 오늘은 편, 렉이 안 걸리도록 하는 방법을 알았기 때문에 아마 렉이 안 걸릴 겁니다. 일단 오늘은 맵메이커 해본 날이라, 맵메이커를 할 거라서 펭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가 펭수가 참고로 전에 브롤 상자에서 나왔어요. 운이 짱, 짱 좋았죠. 운이 엄청 좋았습니다. 오, 일단 상자가 있네요. 맵메이커라서 이게 이 안에서 같이 있는 거야. 상자가 너무 안 까져. 어, 겨우 하나 깼다. 됐고요. 일단 여기서 계속 있어 볼게요. 이게 쟤네들이 어차피 알아서 싸우기 때문에 그냥 여기만 있어도 되지 않을까요? 쟤들도 한 명만 달라고 나머지 제시들이 다 있네. 어차피 근데 공격은 못했는데 여, 여기로 오면 공격할 수 있는데 아마 저기 있겠죠, 그럼 쟤네들이? 일단 공격은 못하고요. 아, 조금 모자라네. 그럼 여기서 한다면? 와, 이게 조금 모자라. 어, 어차피 나와. 어, 일단 점프를 하네요. 팸 있죠, 일단. 일단 공격, 일단 공격 한 방 때렸죠. 어, 이제 독구름이 저기 보인다. 여기서 계속 있다가 일 등 하는 거예요. 최대한 있을 때까지 버텨볼 거예요. 이제 아무, 다 가짜 다? 저만 외롭게 남았는데 이렇게 보면 이기는 거 아닌가? 팔 비트다. 오늘 한 세 판 정도 할 거였고요. 이 맵메이커로. 아직 여섯 명 남았네요. 독구름이 거의 다가오고 있어요. 슬슬 타야 돼요. 완전히 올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. 오. 이제 타야 될 것 같아, 슬슬. 탑니다. 오오오오오. 팸, 팸. 아, 오 등이죠, 오 등. 오 등인 것 같은데요? 어, 네. 펭수 말고 스타파워가 있는, 스타파워 있는 애들이. 셸리, 셸리 가젯도 있고 스타파워도 있는데, 스타파워는 밴드에이드 가볼게요. 대부분 밴드에이드가 인기가 좀 더 많다고 하는데, 유튜브에서도. 저도 밴드에이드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, 쉘쇼크도 궁을 썼을 때 느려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그런 블러. 아, 저거 상자 못 얻잖아.
아, 이게 밴드에이드가 이게 다치면은 체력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 저렇게 차는 거, 그 이천 회복해주는 거였나? 얼마큼 회복해주는지 모르겠고요. 오케이, 일단 잡아버리기. 센터는 위험한 것 같으니까 여기는 상자를 좀 먹어볼게요. 잠깐만요. 여기 풀숲이 숨어있어서 더 잘 보이게 해주는 거. 이걸로 핸드폰 거치대인데 일단 세우고 해볼게요. 어떠신가요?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가 더 난지요? 아, 불 잡을 수 있었는데 잘하면. 소리 키는 게 훨씬 더 낫죠? 일단 소리 키는 게 나, 난지 가르쳐 주시고요. 일단 오아하 소리 키는 게 나신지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하는 게 난지 가르쳐 주세요. 과연 누가 한 열 명 정도 투표를 해줬을 때 그걸로 결정할 거예요. 열 명 중. 아, 열 명이면 무승부할 수도 있으니까 아홉 명 정도. 참고로 저희 클럽이 대한민국에서 지역 클럽 순위가 백오십이 등이에요. 좀 높죠? 일 등이랑, 일 등이랑 십만 트로피 좀 안 차이네요. 저 또 셸리로, 아니, 데릴로 가볼게요, 이번엔. 이번엔 세 번째 판이죠, 벌써. 뭐야, 이건? 오. 여기서 부끄러움 올 때까지 최대한 기다리는 게 좋은 것 같으니까 여기서 기다려볼게요. 여기 안 타도 돼요. 다 날라갔죠? 아홉 명. 오케이, 시간을 좀 벌고 있어요. 가볼게요, 이제. 아, 이 맵 그 맵이랑 똑같네. 그, 그, 무슨 맵인지 아마 알 거예요. 이거를 인기가 많을, 많겠지 하고 이걸 따라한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로 가면 안 되거든요. 난 이렇게 굴러가 버리기. 와우, 이거죠, 이거거든요. 궁을 써서 다시 재반복. 오케이, 이겼다. 와, 이 맵 좋은데요? 투표. 좋아, 좋아, 좋아. 투표에서 좋다고 투표해버리기. 어? 누가 탈퇴했네, 클럽을. 방금까지 하면 백 명이었는데. 트로피가 좀 줄었어. 그러면 순위표에서 클럽 검색하면 백육십이 등이 됐네. 아, 왜? 그래서 그럼 클럽에서 글로벌에서 일 등은 와, 삼만 사, 그 얼마큼인 거지?
잠깐만요. 이때 백팔십만 원 했었는데 백칠십만 원으로 깎였어요. 백칠십구만으로. 삼십오, 백삼십, 아니, 삼백오십만인 거네요. 일 등은. 와, 진짜 많네. 한번 에드거도 얼마큼인지 봐볼까요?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. 와, 천삼백구십오. 금방 삼십오 랭크 가는 사람이 생기겠네. 우리나라는 구백삼 위 최고 기록이고요. 다시 한번 데릴로 가보겠습니다. 오, 야, 이거 뭐야? 아, 이거, 이거 맵메이커에서 우승한 분이 했던 맵인데 똑같이 따라했어요, 이걸. 어, 뭐야? 아우, 이거 누가 이겼죠, 이거? 제발 나! 와, 이 등! 아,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그래도 아쉽네. 오, 토큰도 많이 들어오고 있어. 좋아. 자, 그리고 이제 코인을 모을 거예요. 한 오천 개까지 모아보겠습니다. 제가 물가금이라서 모으기가 되게 힘든데, 요. 한번 타볼게요. 지금. 근데 어차피 궁이 다시 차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계속 가더라도 어차피 다시 궁 쓰면 돼요, 저는. 오오오오오오오, 대리랑 같이 있어. 오오오, 오케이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이쪽으로 다시 가버리기. 이렇게 조금이라도 시간을 끌 수 있어요. 한 삼 초 끌었죠? 삼 초는 넘으려나? 어, 이 맵은 아까 맵이랑 거의 비슷하고 유사한 맵인데요? 나 이쪽으로 택했어. 어, 뭐야, 뭐야, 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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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시. 아, 포탑에. 와, 진짜 포탑 때문에 제시. 일단 토큰 얻었는데. 보석? 오! 와, 보석 엄청 많은데? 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! 뭐야? 이거 사봐야지. 와, 산타 마이크 살 수 있게 되었어요. 저거 엄청 갖고 싶었는데 산타 마이크 한번 써봐야겠게요. 아이, 와. 산타 마이크 좀 써보겠어요. 갑자기 산타 마이크 써보기가 되는데요. 이거 아까, 이거 아까, 아까 두 판 전에 나왔던 맵이랑 거의 비슷하고요. 막, 막 설치, 설치, 설치. 몇 등이야, 몇 등? 칠 등? 육 등? 칠 등. 어, 칠 등이네. 맵메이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곱 번째 판인가요, 이 판이? 아마 그런 것 같죠? 아, 난 상자 없는데 걸렸어. 하지만 나는 여기서 공격할 수 있지롱. 와, 폭탄이 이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, 되게. 산타 마이크는 이. 진아. 진아, 진아. 아, 아, 이거 점프하는 거 있었으면 저기로 넘어갈 수 있었는데. 아, 나 타야지, 일단. 일단 여기서.
또 타고, 오, 저기 일단 이거까지 타볼게요. 아직 아무도 안 없었네. 오, 대릴. 아니, 이게 빨리 계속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쉬면 안 돼요. 쉬면 이게 점프가 돼요. 아, 봐봐요. 이렇게 조금이라도 늦으면은, 어우, 진, 진, 어우, 진 끌어당기려고. 그래서 제가 독구름에 죽게 만들려고 그렇게 한, 일부러 그렇게 한, 어, 오, 안 돼. 아, 레전드 각이네. 그럼 한번은 이런 맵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럼 브록으로 한번 맵을 뚫는 그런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이 가젯이 있거든요, 제가. 제가, 제가 돈도 안 썼는데 이게 나왔어요. 나오자마자 운이 되게 좋았어요. 참고로 전설은 두 개 있어요. 어, 이거 뭐냐? 어? 이거 뭐야? 응? 뭔데 이거? 아, 이거 완전 난장판인데 이렇게 되면? 뭐가 뭔지도 모르겠다. 어딨어? 공격! 팔 비트! 아, 몇 등이야? 육 등이지. 오케이, 칠, 아, 칠 등이네? 육 등인 줄. 아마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해볼게요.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어요, 이게. 오! 이런 데서 이렇게 쓰면 되겠네. 아, 저기까지 뜰 수 있나? 한 번만 더 하면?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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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조금 모자라. 아, 괜히 썼네? 아, 여기까지 될 줄 알았는데. 아니, 그러니까 그게 뭔 말이냐면은, 그냥, 어어어어어어, 브로 가젯을 써서 저기까지 뚫어서, 아까 그, 거기까지, 점핑 트랩까지 뚫어서, 거기서 점프하려고 했는데, 그거 잘못해버렸어요. 다시 한번 이쪽으로 와볼게요. 어, 타라가 이거, 이거, 가젯 쓰면은 볼 수 있는 이런 표시가 나오는데요. 안 돼요. 육 등이죠, 이거. 딱 봐도 육 등인 것 같은데요. 육 등이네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 것 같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만들, 아니, 아니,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번에는 맵 제작으로, 제가 맵 제작할 거거든요. 맵 제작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번에도 거의 끝나가죠? 이제 내일은 십이월 삼십일일이니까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다음번에 뵐게요. 바이바이.